고기를 꾸워주는 남자 고꾸남입니다. 어서 오세요, 고꾸남. 어? 찍히는 건가? 야, 다 모인 거는 그거야. 제리 형이 또 뭘 하래. 뭐 유튜브를 할 거야. 그러니까 평소에 뭐 생각했던 거 없어? 그냥 유튜브 보면서 막 생각했던 거. 귀찮아? 말 못하니? 어떻게 산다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빨리 얘기해 이제. 뭐라고? 크게 얘기해, 여기 들어가게. 좀 제발 크게 얘기해 좀. 난 하기 싫어. 하기는 싫은데 하면 재밌을 것 같긴 해.
재밌을 것 같은 사람 손 들어봐.
나. 이제 유튜브 저번에 회의하고 이제 관둘 애들 다 관두고 제리 형이랑 이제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유튜브를 주도적으로 하라고 이렇게. 근데 약간 그런 것도 생각해. 조회수랑 이런 것도 생각을 해야 돼.
투자해서 한 건데 조회수도 안 나오고 돈만 쓰면은.
돈 쓰는 입장에서는 짱나잖아.
아니 그럼 뭐 조회수 올릴 만한 게 뭐가 있어?
아이돌이지. 도 오빠랑 동성 오빠 은중 오래 해서 친한 아이돌 있지 않아요?
친한 거보다는 그냥 아는 정도?
아는 아이돌이랑 해서 뭐 하면 안 되나? 그러면 좀 보지 않을까? 그렇게 조회수가 좀 나오지 않을까?
그럼 아이돌이랑 뭘 해?
뭐 하고 싶은 거예요?
하고 싶은 거 있어요, 오빠?
하고 싶은 거예요.
네가 잘하는 거.
어?
뭘 잘하지?
먹는 거?
뭐?
나는 고기 환장하고.
고기?
먹방 할래?
고기면 나도 좋지. 아니 나 고기는 또 잘 굽는다는 얘기 많이 들었거든.
고기 구워줘요.
저런 거
오빠 집들기 싫지?
응, 오빠 먹으면 안 돼.
원래
아, 구워만 주라고?
왜냐면은 아이돌들 오빠 어려워하니까 <laughs> 이렇게 편하게 해줘야죠, 오빠가. 그래서 약간 좀 오빠가 어렵다는 편견을 깨는 거죠.
내가 요새 걔가 있어. 맨날 술 먹자 밥 먹자 이렇게 하는데 한 번도 먹어본 적은 없는 거지.
일단 형이 하기로 하는 거야?
그렇게 된 거네.
근데 섭외 안 되면?
안 되면 대역까지. 아니, 날 믿어보라니까. 날 믿어. 야, 걔는 내가 섭외할 수 있어. 그 정도는 내가 섭외할 수 있어. 나만 믿어.
지금 고객님께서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
야, 걔 섭외하는 게 뭐 어렵냐. 그냥 전화만 하면 돼.
다음에 다시 걸어주세요.
바로 전화하면 바로 와. 섭외 바로 되지. 나만 믿어봐. 걔는 바로 와.
안녕하세요. 아이고. 고기라니 고기라니 평소에 먹지 못한 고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함이?
김정회라고 합니다.
아, 저는 권도우예요.
도우.
네네네.
아, 네. 잘 아, 네.
말 편하게 해도.
무조건 막대하셨.
그래, 고맙다.
네.
정혜 씨는 그러면은 어떻게 동네 친구?
지인 통해서 알게 됐는데 서로 그냥 대화 잘 맞아서.
고민 상담소 같은 느낌이에요. 살짝 되게 진중한 얘기를 많이 들어주시고. 그럼 아직 주문 안 하셨죠, 형님?
안 했어.
오케이. 그러면 일단 긴장되니까 술부터.
<laughs> 형이 이제 너희들이랑 이렇게 먹으면서 고기를 구워줄 거야. 고기를 구워주는 남자 이래서
아,
고꾸남이라고 할 거거든.
고꾸남.
고꿈남이요?
채널 이름이
아, 고꿈남 아니고 고꾸남.
아, 고꾸남.
고기를 구워주는 남자.
아,
고기를 구워주는 남자로 할 거랑, 기본적으로 난 너희를 구워주기만 할 거야.
아, 그러면 오케이. 왜요?
아, 같이 안 드세요?
형 안 드시고요?
난 고기를 구워주는 남자니까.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제가 이 컨텐츠를 키울 겁니다. 직접 판을 벌려보겠습니다. 한번.
아, 첫 회니까 중요해.
아, 첫 회인 거예요?
아, 첫 회.
아,
첫 촬영.
첫 촬영.
아.
야, 맞아. 이거 우리가 어쨌든 주호 너로 인해서 판을 키우면서 고꾸남이라는 캐릭터를 만들어 가려고 하는데, 이제 SF9 공식 인사가 있잖아.
아이, 설마 저보고 그거를.
SF9 공식 인사는 뭔지 한번 보여주세요. 빨리.
진짜 저를 어디 이걸로 갈까요?
빨리 빨리. 아, 빨리.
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트윗 센세이션. 안녕하세요, SF9 주호입니다. 후!
<laughs>
진짜 저를 밑바닥으로 끌어내시는군요.
야, 이런 식으로 나도 뭐를 하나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안녕하세요, 고기 하나 기가 막히게 구워주는 고꾸남 도우입니다. 뭐 이런 거? 오케이, 그러면 저는 고꾸남의 고기를 이제 기다리고 있습니다, 형님. 그리고 형이 사실 조금 무서운 이미지 주거든요.
내가?
네. 형이 되게 무서운 이미지예요. 왜냐면 저 데뷔 초 때 어차피 지금은 친하니까 이렇게 말하면 말을 못 걸었어요. 아, 왜냐면 형이 너무 무서운 거예요. 잘못 건드리면 안 된다. 형이.
<laughs> 야, 이 술을 먹는다 너랑.
아, 진짜로 한번 먹자 먹자 하다가 못 먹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 짠합시다 형.
오케이. 아, 이거 진짜 괜찮은 거겠지?
괜찮겠지.
아이씨, 맛있네. 본격적으로 우리도 연락하고 한 게 작년 아유 때 승마할 때 주호 너가 내 전화번호를 따갔지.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왜 그랬어?
안 돼. <laughs> 저 그런 거 있어요.
왜 내 전화번호 따갔어 너?
그러니까 저 그런 거 있어요. 뭔가 승부욕, 욕심이 난다 해야 되나? 혼자서? 근데 오히려 제가 조금 무섭거나 그런 분이 있으면 오히려 내가 먼저 해서 친해져 봐야겠다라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근데 친해지고 나서 <laughs> 녹화를 했는데 모니터를 하는데 너무 무섭게 찍는 거야, 형이.
아니야, 시상 거기 아니야.
로나, 로나 이러면서 야, 여기는 뭐 2번 봐야 돼 이러는데 백주호 3번 봐. 여기 3번 보러 앞에 레일 봐 이러는데 오히려 서운한 거야. 나도 좋게 말해주면 되지. 혼자.
편하니까 더 그러셨던 거 아니에요?
아, 그치. 아, 근데 그러다 보니까
아니, 그게 편한 걸 떠나서 이게 애들이 9명 있다 보니까 짧아.
맞아.
네.
짧으니까 이걸 다 집어줘야 되는데 그 주호 걸 집어주다 보면 벌써 넘어갔어.
아,
그럼 야, 저거 야, 너한테 이거.
야, 너 3번이다 이러고 찬이야 이렇게 가는 거야.
아,
그 다음에 끝나고 나서 불러가지고 이 파트 때 여기야 여기고 여기 그 다음에 찝어주는 거거든.
아,
근데 그러고 나서 이제 다시 나한테 와서 더 챙겨주시는 건 있지.
알바 카메라랑 그 다음에 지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진짜 잘하는 애야.
어,
그래요?
그럼.
아유, 기분 좋다. 아, 오늘 기분 좋네. 이거 나보고 사라는 건가?
<laughs> 주호가 좋아한다고 하니까 삼겹살 하나
아우.
시켜 먹어보자.
근데 왜 고꾸남인지는 알겠어요. 고기 잘 구우세요.
오,
아, 진짜 잘 구우시는 거예요.
형 잘 구워.
형님 맞아. 이거를 형 하나 쌈을 해가지고.
응? 뭐 하라고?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나보고 쌈 싸서 형 입에 넣어주래.
하지마! 이씨.
형, 어깨 한번 들어가야겠네.
아니야, 주호.
아유, 제가 근데 쌈은 또 하나 기가 막히죠. 아유, 봐주세요, 형. 이런 사람 나밖에 없을 거야. 이렇게 하면 널 가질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
넌 내 여자니까!
아, 이게 처음엔 긴장으로 시작해서 편해진다.
아, 그래, 나도.
근데 형, 이건 너무 사랑이 넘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형. 아, 미안해.
근데 형이랑 주호랑 너무 물을 안 드시는 거 아니에요?
아.
다음날 이제 술 먹고
저는 술 먹을 때 물 먹는 사람이 제일 이해가 안 갑니다.
아, 나 먹을게.
형 드세요?
근데 나도 안 먹어. 근데 나도 그래. 이게 뭐냐면 내 친구들 사이에서도 술 먹고 물 먹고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어.
네, 저는 그래요.
근데 또 다른 애들은 뭐 술 먹고 사이다 먹고 그건 그냥 개취니까
네, 저는 그래요. 네.
아, 그쵸.
별로 신경 안 쓰는데 나는
그쵸.
그러니까 저는 아까도 말한 것처럼
근데 별로 그렇게 먹진 않아. 현식이 형 같아.
현식이 형 출연하면 안 돼요?
아니야. 분위기 떨어져. 재수없어.
근데 나는 왜 형님을 이렇게 되게 뭔가 TV에서 몇 번 뵌 것 같은.
형 마리텔에 나왔어.
진짜요? 진짜요?
너 지금 알았어?
아니 저도 몰랐어요. 아, 뭐야, 프로네.
뭐가 프로야?
처음엔 춤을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었고 너무 힘들어서 제가 또 집 가서 혼자 울었거든요. 팬분들이 되게 궁금해하는 것도 방탄의 슈가 형, 엑소의 찬열이 형, SF9은 저한테 고마워해야 됩니다. 왜냐?
애들이.
제가 만들었어요.